수능 스타일로 글을 읽는 방법을 알려줄게. 제시된 한 문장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영어 문제 중에서 첫 번째 문장이야. 첫 번째 문장을 보고 바로 답 확인해 보자. Mending and restoring objects often require even more creativity than original production. 이 첫 번째 문장에서 필자가 가장 비중을 두고 있는 핵심에 해당하는 것만 딱 잡아내봐. 영상 잠깐 pause하고 난 바로 설명해 줄게. 우선 첫 번째, mending and restoring, 물건을 고치고 복원시키는 것은 그 정답에서 the art of repair, 수리의 기술이랑 표현만 달리했을 뿐이지 사실은 같은 의미를 전달하고 있었던 일종의 재진술이자 동어 반복이야. Mending and restoring은 결국 repairing이랑 같은 의미구나를 딱 잡아냈었어야지. 두 번째, require even more creativity, 훨씬 더 많은 창의력이 필요로 하다. 이것은 still left to the modern blacksmith, 현대 대장장이에게 여전히 남겨진 것, 일종의 여전히 남겨진 숙제, still left랑 같은 의미였던 거지. 이 문제가 제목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오답률이 높았나? 결정적 이유가 학생들이 첫 번째 문장을 읽을 때부터 일종의 통념의 함정에 빠진 거야. 한번 생각해봐. 자동차 한 대를 제작할 때 자동차 한 대의 전 과정을 제작하는 A부터 Z까지를 제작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창의력이 필요로 할 것 같은데 첫 번째 문장은 오히려 D면 D, H면 H, 그 A부터 Z까지 해서 일부 과정을 고치고 복원하는 것, 즉 수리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창의력이 필요로 하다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애들이 집단 멘붕에 빠진 거야. 요즘 자동차를 만드는 공장은 한 기술자가 A부터 Z까지의 모든 전 과정에 참여해서 다 만들어내는 건 아니, 즉 엔진부터 바퀴까지 다 만들어내는 건 아니잖아. 일부 과정, 뭐 B면 B, D면 D의 과정만 맡아서, 즉 바퀴 만드는 사람은 하루 종일 바퀴만 만든다고. 니네 주변에 자동차 공업사, 나도 이 지문을 보면서 그분들을 다시 보게 됐는데 이분들은 자동차의 전체 제조 과정을 다 이해해야만 일부의 문제를 정확히 판단하고 수리해낼 수 있는 거지. 수리가 전 과정의 제작보다 훨씬 더 많은 창의력이 필요로 하다. 우리가 지금 첫 번째 한 문장만 읽고 정답을 이해해 봤는데 평상시에 한 문장을 완벽히 이해하는 연습을 하잖아. 특히 오늘 강조한 건 재진술과 동어 반복을 정확히 파악하는 연습과 두 번째, 통념에 빠지지 않는 연습. 즉 필자는 하나의 A 통념을 통해서 우리 독자들에게 그 통념과 반대의 개념, 그 통념을 올바른 방향으로 바로 잡아주려고 하는 그 필자의 메시지를 확실하게 파악하는 연습을 평상시에 꾸준히 해놓으면 한두 문장만 읽고도 얼마든지 정답을 찾아낼 수 있는 것이 가능해. 그런 과정이 잘 안 된다면 쌤의 오션쌤 수능 영어 채널을 구독하고 각 잡고 열심히 해봐. 그러면 확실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야.